사실 중앙은행장에 대한 신뢰가 또 한 몫을 한다고 봅니다.
음.
무슨 말씀 드리려고 그러냐면 지금 케임브리지 대학에 있는 엘 에리언이라는 교수가 있어요.
네.
그분이 옛날에 채권왕 빌 그로스하고 같이 핌코에서 미국채를 투자하고 큰 손이었었거든요.
음.
이제 그 인플레이션, interest rate라든가 이런 이자율에 대해서는 최고의 전문가일 텐데 그분이 한 달 전쯤인가 이제 비판을 한 얘기가 있습니다.
네. 네.
대놓고 CNBC에서 비판을 했는데 이 연준 의장이 얘기하는 게 전부터 신뢰를 좀 잃어버린 것 같다.
네.
파월 의장이.
음.
이렇게 인플레이션이 금방 잦아들 거라고 잘못 예측하고서 이렇게 나간 것들이 벌써 몇 번째냐.
지난해 뭐 중순부터 계속 그 얘기를 했다가 나중에 사과도 했죠, 일종의.
네. 예.
네.
예. 그래서 그 얘기를 비판 나오는 거 보고 사실은 저는 야, 파월 의장 연임되는 거가 괜찮은 걸까라는 생각까지 사실은 저는 개인적으로 했었어요.
아, 신뢰 문제 연동이 또 되는 거군요.
신뢰를 그 시장에서 잃어버렸다는 거가 조금 느껴졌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회복하는 것들이 오히려 좀 더 필요하지 않나 하는 중앙은행장의 중요성에 대해서도 좀.
그렇죠.